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으로 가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함께 나아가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강한 믿음으로 무장하여 말씀대로 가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가야 합니다. 가야 합니다. 광야에서의 40년 이 기간은 심판과 훈련이 교차하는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우선 불신앙의 보고를 받았던 출애굽 세대들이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 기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광야에서 태어난 세대들에게는 도저히 생존할 수 없는 광야에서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믿음의 연단과 훈련을 받게 되는 축복된 기간이었습니다. 이런 훈련의 기간을 거쳤기 때문에 비록 지금까지 40년 동안 그들을 이끌어왔던 모세는 죽고 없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어느 때보다 강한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16절에서 18절의 내용을 먼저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 우선적으로는 여호수아에게 충성을 약속하는 고백입니다. 그런데 결국 이 약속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겠다라는 강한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지도자였기 때문입니다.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이 이런 믿음을 보였던 시기가 또 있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18절만 보시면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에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말씀은 여호수아를 향한 고백이기도 했지만 여호수아가 따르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라는 이런 고백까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믿음이 아무리 강하다고 하더라도 강한 믿음 그 자체가 우리 성도들의 목표나 목적은 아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강한 믿음을 가지고 그들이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따지고 보면 40년간의 훈련을 받았는데 이 훈련의 최종 목표는 이런 강한 믿음을 소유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강한 믿음으로 가야 하는 것이었던 것입니다. 강한 믿음으로 무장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으로 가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또 지금 다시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서 1장 2절의 말씀을 기억해 보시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으로 어떻게 하라고 하셨죠?
가라고 하셨습니다. 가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주일 우리가 이 안디옥 동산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서로의 신앙을 격려합니다. 참 귀하고 소중한 일입니다. 또 따로 시간을 내어서 제자 훈련도 받고 양육반과 같은 훈련도 받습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새벽 기도회나 수요 예배나 구역 모임 등을 통하여서 믿음의 훈련을 받는 것, 그 중요성은 두말하면 잔소리죠. 이 모든 은혜의 방편들을 통하여서 강한 믿음의 용사로 다시 무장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 여건이 되지 않아서 교회적인 모임에 적극 동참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개인적으로 말씀도 묵상하고 기도하시면서 또 신앙의 서적들도 읽어보시면서 강한 믿음의 군사로 스스로를 훈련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강한 믿음으로 무장하는 것이 우리의 최종적인 목적이나 목표가 아닙니다. 강한 믿음으로 무장해서 우리도 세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가라고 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저와 여러분에게 세상을 향해 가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마태복음 28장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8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19절에 보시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그 권세로 우리에게 무엇을 하라고 하셨죠? 가라고 하셨습니다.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세상으로 가야 합니다. 교회로 모였다가 다시 세상으로 가야 합니다. 양육반에서 공부하고 제자반에서 훈련을 받아서 다시 세상으로 가야 합니다. 다시 세상으로 가기 위해서 교제도 하고 신앙의 훈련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한동안 우리는 제대로 세상으로 가지 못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도 다시 세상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이번 하반기부터는 복음을 들고 함께 세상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세상을 향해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고 복음을 증거해 보려고 합니다.
처음부터 풍성한 열매, 거창한 무엇인가를 기대하거나 기획하지도 않겠습니다. 열매와 결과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니까 신경 쓰지 않고 그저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순종하고자 합니다. 맡겨주신 사명에 충성하고자 합니다. 앞으로 준비하게 될 우리 하반기의 전도의 사역을 위해서 이제부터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음을 합하여서 동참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장차 만날 우리 하나님 앞에서 후회함이 없도록 우리의 온 힘을 다하고 온 정성을 집중해서 복음을 전해야겠다 다짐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말씀에 순종해서 우리가 나아가기 전에 준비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 무엇을 준비했죠? 양식을 준비했습니다. 10절과 11절에 보시면 사흘 안에 요단강을 건널 것이니까 양식을 준비하라고 했던 것입니다. 근데 좀 의외다 싶지 않으십니까? 요단을 건너가서 가나안 땅을 점령해야 합니다. 어떤 준비들이 필요할까요? 각자의 상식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과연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제가 생각할 때에는 우선 강을 건너야 하니까 강을 건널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성지순례를 다녀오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저보다 훨씬 더 잘 아시겠죠. 저는 글로 접하고 사진으로만 봤으니까. 그런데 요단강이라고 하는 것이 한강에 비하면 어떤 수준이던가요? 그냥 개울물, 실개천 그 정도 수준이지 않습니까? 보통 때와 같은 상황이라면 그냥 바지를 입지를 않았으니까 그냥 통옷을 이렇게 거지고 짐을 짊어지고 그냥 건너가면 될 정도의 강인데, 문제는 3장 15절에 보시면 곡식을 거두는 시기라서 헬몬산에서 눈이 녹은 물들로 그 언덕에 넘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여러분, 물이라고 하는 것이 조금 있을 때는 별것 아닌데 뭉치면 그 위력이 어마어마해집니다. 제가 어렸을 때 살았던 동네에도 집 앞에 작은 강이 있었습니다. 아마 제 기억으로는 성인들 무릎 정도까지 오는 그런 강이었는데, 이상한 것은 강둑은 한 15m 이상 높이로 쌓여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을 건널 수 있도록 차가 건너가는 도로 다리가 하나 있고 그 옆에 기차가 건너는 철 다리가 또 하나 더 있었는데 그 높이도 한 20m 가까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수심은 성인 무릎밖에 되지 않는데 강둑이나 다리는 15m, 20m 왜 이렇게 높게 쌓았을까요?
평소에는 문제가 없는데 장마철에 비가 내린다든지 태풍이라도 오는, 부산이었으니까요. 태풍이라도 한번 와서 비가 쏟아지면 온통 그물들이 강으로 내려와서 정말 거세게 내려갑니다. 저도 몇 번 그 강에 강둑이 넘칠 정도로 물이 흐르는 것을 보았던 기억이 있는데요. 물이 그렇게 세차게 흘러내려가는 것을 보면 제 아무리 강심장이라고 해도 물을 건널 엄두를 내지 못할 것입니다. 지금 요단강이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냥 실개천에 불과했지만 지금은 물이 너무 많아서 너무 세차게 흘러서 아무도 쉽사리 건널 용기를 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강을 안전하게 건널 수 있는 준비를 해야 했을 것입니다. 또 강을 건너면 바로 전쟁을 벌여야 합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전투 준비를 벌여야 했습니다. 무기를 점검하고 맞서 싸울 맞춤 전략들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준비를 하라고 여호수아가 당부를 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준비하라고 했다고요? 먹을 양식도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다른 준비는 고사하고 왜 양식을 준비하도록 했던 것일까요? 여기서 양식을 준비한다는 것은 단순한 식량 준비 그 이상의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한 책에 보니까요. 양식을 준비한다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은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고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에 최선을 다한다라는 의미다라고 해석을 하셨습니다. 저도 공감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 공병대가 있어서 부교를 놓겠습니까? 아니면 전문적인 군사훈련을 받은 군인들이 있어서 전투 준비를 정말로 하겠습니까? 따지고 보면 준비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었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여호수아가 당부했던 것처럼 양식을 준비할 수 있는 것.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만나를 준비해서 앞날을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정도였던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 밖의 것들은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니까 그 외의 것들은 우리의 너머에 있는 것들은 하나님께서 해주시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양식을 준비하는 이 일과 같은 일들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라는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이다 싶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들고 세상으로 나아가려고 준비하면서 지금 우리에게 없는 것, 지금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들 때문에 고민하고 씨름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할 수 없는 것, 없는 것들은 누구에게 맡겨드릴까요? 하나님께 맡겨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 교회의 평균 연령을 고려할 때에 육체적인 힘을 써서 수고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기도를 해도 젊었을 때 하듯이 1시간, 2시간씩 통성으로 그렇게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을까요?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새벽 이른 시간이나 저녁 늦은 시간에 어두컴컴한 그 시간에 차를 운전해서 교회로 모이는 것도 쉽지는 않습니다. 할 수 없는 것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해 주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열정적으로 기도하지는 못하고 그래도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힘을 다하여 기도할 때에 젊을 때의 열정 못지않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기억해 주십시오. 받아주십시오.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헤아려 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구애받지 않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찾아서 이런 것이 있습니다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한 주 숙제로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세상으로 가기 위하여서 아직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양식을 준비하는 것은 기대하는 것이고 믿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우리 하나님께서 해주실 것을 믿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삐딱하고 부정적인 마음이 언제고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별히 주신 말씀을 붙들 때에는 말씀대로 역사해 주실 우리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기대하고 소망하는 긍정적인 마음을 잃지 않도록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사흘 뒤에 내가 없다라고 생각한다면 굳이 양식을 준비할까요? 내가 먹지도 못할 건 누가 준비하겠습니까? 나는 요단강을 건너지도 못하고 죽고 말 거야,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누가 양식을 준비하겠습니까? 요단강을 건너도 내가 싸움을 제대로 못하니까 제대로 싸우지도 못하고 가나안 땅 차지도 못하고 죽고 말 거야, 이런 생각을 했다면 누가 양식을 준비하겠습니까? 물론 비록 내일 지구에 종말이 온다 하더라도 나는 한 그루에 뭐를 심는다고요? 사과나무를 심는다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이 회자된다는 것 자체가 존재하지도 않을 미래를 위해서 준비할 사람은 별로 없다라는 반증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호수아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식을 준비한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흘 뒤에는 내가 요단강을 건널 것이고, 그리고 장차 가나안 땅을 그 약속대로 손에 쥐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약속을 반드시 성취해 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고 기대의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순종할 때에는 우리도 기대하고 소망하고 낙관하고 긍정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마지못해서 억지로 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하기 싫은데, 귀찮은데, 이제 이 나이에 뭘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이런 마음으로 하지 마시고요. 툴툴대는 마음이 아니라, 그래, 이런 나이지만 말씀에 순종하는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이루어 주실까? 하나님께서 이런 나이지만 말씀에 순종하면 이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겠지. 이런 기대와 소망으로 말씀에 순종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될까? 이런다고 뭐가 달라질까? 이런 부정적인 마음이 우리 속에 자리 잡지 않도록 이런 부정적인 것들과는 맞서 싸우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성취해 주실 것을 믿고 기대하십시오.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말씀에 따라 가기 위해서 우리 성도는 이미 주신 것들에 안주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는 양식을 준비하는 것 말고도 한 가지를 더 당부하고 있습니다. 12절과 13절에 보시면 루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의 절반 정도에게 그들이 이미 요단강 동편의 땅을 하나님께서 허락을 받았고 이미 소유를 했으니까 그곳에서 머물러 있어라, 그것들을 누리라고 하지 않고 아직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분깃을 받지 못한 나머지 지파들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가서 그들 앞에서 오히려 행하며 앞서 싸우며 나머지 지파들이 안식을 누리게 될 때까지 함께 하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명령을 했습니다. 그 이유를 15절에서 설명을 하는데요. 성경을 펴서 15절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장 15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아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12지파, 이스라엘 전체 지파의 하나됨을 강조했습니다. 두 지파 반이 먼저 하나님께 축복의 선물을 받았다고 그것을 누리고 그 누리는 것에 안주만 하지 말고 안식을 누릴 때는 누리더라도 모두가 다 함께 누릴 때까지 힘써 가라고 당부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개인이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받아서 누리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더 우선되고 더 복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신앙 공동체의 하나됨을 지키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향하여서 혹은 개인적으로 꿈꾸는 비전들, 소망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것들 이루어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 예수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우리 안디옥 교회의 하나됨을 힘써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체 공동체에 주신 말씀을 성취하는 것이 개인적인 축복, 개인적인 성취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에 두 지파 반이 동쪽 이 땅에 안주해서 거기에 멈춰버리고 하나됨을 깨뜨려버리는 선택을 했었더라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미 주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찍 미국에 와서 고생도 많이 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셔서 한국에 계신 분들이나 또 주변에 있는 다른 분들이 누려보지 못한 많은 축복을 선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에 안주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살 만큼 살았고 누릴 만큼 누렸으니까 이제 됐다, 이제 충분하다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때마다 그 말씀에 순종해서 나아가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수고해서 많은 것을 이루었습니다. 요단 동편 땅과 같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한 거기에 안주하지 말고 우리도 복음을 들고 세상을 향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가지 않을 때에, 우리가 세상으로 가지 않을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에 순종할 때에는 어떤 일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지 우리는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가라는 그 말씀에 순종하니까 건널 수 없을 것 같았던 요단강을 하나님께서 위에서부터 물줄기를 끊어주셔서 안전하게 건널 수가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쳤던 그 여리고 성도 주신 말씀에 순종하니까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무너뜨릴 수가 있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면 사람이 할 수 없는 부분은 누가 해주신다고요? 하나님이 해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 안주하고 계시다면 이제 다시 힘을 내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힘을 내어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안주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누구보다 기뻐하시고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힘을 내어 복음으로 세상으로 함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2018년 올 하반기에는 한 마음으로 전도에 힘을 내고자 합니다. 위에서 힘을 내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동참하고자 할 때에 부정적인 마음이나 생각들이 우리 속에 자리 잡지 않도록 기도함으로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시오. 양식을 준비하듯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위하여 기도하며 수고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동안 노력하고 일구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것들에 안주하고 머물러 있으려고 하지 말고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신 그 가라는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리하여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께서 분부한 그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귀하고 복된 우리 Antioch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